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건강하게 예배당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많이 사랑하는 마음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보세요, 앞으로. 자, 너무 빨리 끝났죠? 자, 오늘 볼게요. 자, 오늘 제목 한번 볼게요. 오늘 제목. 자, 전사님 따라해요. 성령님을 따라 살아요. 자, 한 번 더. 성령님을 따라 살아요. 자, 누구 따라 살아요? 그렇죠. 자, 우린 지난주에 무엇이 전사님 무슨 설교했는지 알아요? 기억해요? 몰라요? 무슨 거? 자, 지난주에 전사님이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했어요. 근데 몇 가지라고 했었죠? 그렇죠. 근데 9가지 기억나요? 자, 첫 번째 뭐예요? 뭐 있어요? 그렇지, 사랑, 기쁨, 또 뭐 있어요? 그리고 오래 참, 기쁨 아까 했어요. 자, 또 뭐 있어요? 어? 그렇죠, 평화, 평화, 행복 없어요. <laughs> 자, 그렇죠, 절제. 자, 우리 유치부 무슨 홀이에요? 자비도 맞아요. 온유. 그리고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자, 우리가 열심히, 그렇죠. 우리가 열심히 뭐 해야 돼? 충성, 맞아요. 충성. 또 하나 마지막. 선함. 네, 선함. 자, 이 9개예요. 자, 다시 한번 사랑, 그리고 기쁨, 화평, 그리고 절제, 그리고 자비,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렇죠. 선함, 충성, 오래 참, 절제. 그렇죠. 9개. 아, 너무 많죠? 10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쎄요, 여기 왜 10개죠? <laughs> 자, 오늘은 이 9가지 열매를 누가 맺는 사람인지 우리가 소개해 줄 거예요. 누가 이 성령의 열매를 맺었는가 소개해 줄 거예요. 한 사람씩. 아까 영상을 봤죠? 3명을 소개해 줬죠? 자, 맞아요. 첫 번째 바울. 바울이 뭐 하는 사람 같아요?
그렇죠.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이 그냥 쉽게 쉽게 아무 고통도 없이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전하실까요? 아니죠. 바울이 무슨 어려움을 겪었을까요? 자, 첫 번째, 바울이 남의 동네 가서 예수님을 전할 때 사람들이 돌로 쳤어요. 돌에 얻어 맞았어요. 두 번째, 감옥까지 갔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아파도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바울이라고 해요. 자, 대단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이 사람이 이름이 조금 재밌어요. 뭐라고 기억나요? 베베. 베베라고 해요. 베베. 자, 베베라고 하는데 베베도 예수님을 믿고, 자, 자, 친구들 조용히 해주세요. 베베가 여자죠. 이 여자가 어떤 일을 많이 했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많이 도와줬어요. 만약에 전사님이 이거 일하고 있어. 근데 전사님 못해. 할 줄도 몰라. 그리고 힘들어. 자, 누가 이상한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가 이상한 이야기하고 있어요? 조용히 해주세요. 자, 베베가 전사님이 여기서 일하고 있는데 근데 힘들어서 못해. 근데 어려워 못해. 그러면 다른 사람 도움이 필요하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전사님을 도와주지 않았어. 근데 유일한 사람이 도와줬어. 누구일까요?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남이 필요할 때 많이 도와주고 남이 힘들 때 무엇을 해야 돼 할 때 다 도와줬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이 장난감이 많아요. 근데 정리해야 돼. 혼자 정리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면 옆에서 내가 도와줄게요. 내가 도와줘서 빨리빨리 이거를 빨리 치우고 우리 예배 드려야죠. 우리가 베베처럼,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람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베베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 있으면 우리 가서 도움을 줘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자, 세 번째 이 사람 이름 기억나요? 바울? 바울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자, 이 사람도 이름이 다비다라고 해요. 다비다. 예, 다비다라고 해요. 이 사람도 사랑이 엄청 많은 여자예요. 왜 많은지, 자, 들어가 주세요.
자, 이 사람이 옷을 없는 사람들에게 많이 주고, 그렇죠? 옷이 없는 사람들에게 많이 주고, 그리고 먹을 거 없는 사람들에게 먹을 거 많이 나눠주는 사람이에요. 자, 아까 9가지 중에서, 자, 윤호 들어가주세요. 자, 9가지 중에서 내가 무엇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무슨 9가지 중에서 무엇을 같아요? 자비, 선함, 사랑, 기쁨? 그쵸? 기쁨도 있죠. 내가 남을 도와주면 나도 기쁨 있죠. 근데 내가 남을 도와주면 그 행동이 9가지 중에서 무엇을 같아요? 사랑 같죠? 사랑. 그 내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준 것이 나에게도 기쁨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 다비다처럼 도움이 필요한, 그리고 아니면 무엇이 내가 옷을 없다, 아니면 내가 먹을 거 없다, 아니면 내가 무엇이 없다면 우리 친구들이 많으면 도와주는 친구가 돼야 돼요. 알았죠? 자, 오늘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무엇이 같아요? 시계? 이거 시계라고 아닌데? 맞아요. 오, 나침반 알아요? 사용해봤어요? 자, 맞아요. 자, 나침반이 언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산에 들어갔어. 아니면 모르는 데 갔어. 근데 우리는 방향을 몰라. 근데 그럴 때는 우리가 이거 필요하죠. 자, 나침반이 자, 어디 쪽으로 가르쳐 준 거? 남인가 북인가 동인가 서인가, 우리 이 침이 보통 어쪽으로 보여줘요? 가르쳐줘요. 자, 나침반이라 하는 것은 나이가 뭐예요? 남쪽으로란 뜻이요. 남. 자, 여기서는 이제 남쪽으로 많이 표시해줘요. 자, 여기서는 만약에 여기가 남쪽이면 우리가 이렇게 돌아서면 그 침이 이쪽으로 바라주고, 만약에 우리가 이쪽으로 서면 남쪽으로는 또 이렇게 바라봐주고, 그래서 항상 남쪽으로 이렇게 지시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성령님을 말했죠. 성령님이, 윤호야 들어가 주세요. 앞으로 나오면 안 돼. 자, 우리가 전사님이 이야기한 게 성령님이 나침반과 똑같아요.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죠. 우리를 방향을 도와줘요. 아니면 우리를 길을 안내해줘요. 성령님이 이 나침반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모르는 곳에 가서 아니면 방향을 모를 때 성령님이 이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면 안 돼, 방향을 지도해줘요. 지금도 우리가 나침반 사용하죠.
그러니까 요즘은 잘 안 사용하는데 요즘 지도가 나오죠? 근데 가끔씩 우리가 나침반 사용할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성령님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방향을 알려주고 그리고 선한 길, 좋은 길로만 인도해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런 나침반 같은 성령님을 같이 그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만약에 성령님이 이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이쪽으로 갈 거예요? 아니면 성령님의 말씀 따라서 이쪽으로 갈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가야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런 성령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친구가 되기를 소망해요. 자, 오늘 퀴즈 할게요. 퀴즈 지난주에 2반 3반 했어요? 아닌데? 1반 했는데? 지난주에 몇 반 했어요? 3반 4반 했죠? 자, 이번에는 5반 해야 돼요. 5반. 5반 나와주세요. 5반. 5반 6, 우리 6반 없어요. <laughs> 자, 앞에 나왔어요. 자, 앞으로 볼게요. 자, 빈 곳에 들어간 알 맞은 퍼즐을 조각을 찾아보세요. 자, 볼게요. 자, 우리 4명이니까 2명에서 우리 서원이랑 지아 둘이 하나 할게요. 괜찮아요? 자, 안 싫어요? <laughs> 자, 같이 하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자, 둘이 한번 맞춰봐요. 빨리 와요. 첫 번째가 어디 같아요? 아, 전사님 한번 보고. 어디, 여기? 어디? 서원이 어디? 여기? 서원이 맞아? 자, 볼게요. 맞아요. 두 번. 연우. 두 번째가 어디 갈 것 같아요? 여기? 맞아요. 자, 세 번. 자, 맞아요. 자, 들어가 주세요. 달란트 하나씩 다 줄게요. 자, 친구들 앞에 보세요. 앞으로. 아까 서원이 이야기했잖아. 1반, 2번, 1번 어디 있잖아. 네, 뒤에가. 자, 서원이 마지막에 2번이 어디 갈 것 같아요? 2번. 여기? 맞아요. 자, 들어가세요. 자, 앞으로 와주세요. 자, 아까 전사님이 이 사람이 누구라고 했죠? 맞아요. 자, 다음 1반. 1반 나와주세요.
1반, 1반. 1반. 3명이에요? 자, 3명이니까 전사님이 2명 기회 줄게요. 2명만 더 나와줘요. 2명. 지난주에 신입원이 안 왔지? 신입원이 지난주에 안 왔지? 자, 나와주세요. 지난주 안 왔어요? 지난주 안 왔어요. 예. <laughs> 자, 한 사람 한 개 빨리 봐요. 그림 속에 쑥쑥 숨어 있는 5개를 찾아요. 5개, 한 사람 한 개. 한 사람 한 개, 한 사람 한 개. 자, 첫 번째. 누가 먼저 할래요? 시은이 먼저? 신이 먼저? 원이 먼저? 자, 누가 먼저? 빨리. 자, 주희가 여기 어디 있어요? 거기? 맞아요. 자, 두 번째 누가? 자, 시훈이가. 시훈이가 여기 어디 있어요? 여기? 자, 신이? 신이 앞으로 와요. 신이 어디 있어요? 이거 좀 어려운가? 하늘. 자, 원이. 원이 어디? 여기? 자, 마지막 서우. 여기. 맞아요. 자, 들어가주세요. 맞아요. 다 찾았어요. 자, 친구들 앞으로 봐요. 자, 아까 전사님 이 사람 누구라고 했죠? 그쵸, 베베. 자, 베베가 무슨 사람이라고 했죠? 그렇죠, 도와주는 사람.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세 명을 잘 따라 배우고 성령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는 친구가 되기를 소망해요. 자, 기도할게요. 기도. 하나, 둘, 셋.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세 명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성령님의 열매를 맺은 사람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세 명을 따라가 배우고 성령의 열매를 맺은 우리 친구가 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할게요.